안녕하세요, 게나리입니다. 나이별 후딜레이 혹은 속도의 차이가 있다는 말이 있는데 직접 테스트 해보았습니다. 영상으로 보시죠. 31살 석궁과 10살 석궁을 비교해봤을 때 차이가 거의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한 번 더 환생을 통해 99살과 10살을 비교했을 때도 차이가 거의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후 악사로도 진행을 해봤는데 10살과 16살과 99살의 차이가 거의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편집하면서 추가로 발견한 것은 14세 전후로 선delay 약 1프레임 정도 차이가 나는 걸로 확인이 되었습니다. 영상을 보셨듯이 나이별 테스트 결과 약 1프레임 정도 차이가 있으나 실제 전투에서 느낄 정도로 많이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. 네, 환생석 6개나 썼는데 좋아요 하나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그럼 안녕!